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집이 아니라 다른 데 밖에 나와 있는데 오랜만에 대학가에 왔어요. 이게 신선하고 좋네요. 어쨌든 학교는 참 사람을 좀 어리게 느끼게 하고 좀 젊게 느끼게 하는 그 에너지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. 입시 현장에 있다 보면 많은 학부모님 또 많은 학생들 또 교사들도 되게 전략적인 부분에 굉장히 집중하고 있다. 내지는 어떤 사람들은 심하게 <laughs> 전략에 심취해 있다. 여름방학에 뭘 해야 하고 그래서 또 어느 학교를 가야 하고 이제 대학교 입시를 좋은 성과를 내려면 그런 것에 되게 집중을 많이 하는데 막상 나중에 뚜껑을 열고 보면요. 좋은 전략의 결과다라는 때는 별로 없어요. 쉽게 말해서 그 전략 덕에 이 아이가 좋은 데를 갔다. 이렇게 설명할 수만도 없어요. 그러니까 전략만 있진 않고 그 친구의 정말 피땀 어린 도전 정신, 또 엉덩이 힘, 열심히 투자한 공부, 참아낸 끈기, 이거지. 전략은 그냥 살짝 거둘 뿐 너무 투머치한 전략에 대한 고려는 공부에 대한 집중을 오히려 방해할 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물론 입시제도가 너무 많이 바뀌고 그때그때 바뀌는 것에 이제 좀 사람들이 좀 겁을 내게 되잖아요. 막상 내 입장이 될 때에는. 근데 다년간 입시를 좀 치러본 느낌으로는 입시 제도가 바뀌어도 사실은 생각보다 큰 변화는 없어요. 뭐가 중요해? 라는 그 어떤 캐치프레이즈가 하나 뜨면 그것으로 인한 마케팅은 되게 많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그 마케팅의 시장이 사교육 시장이고요. 그러니 이제 여기저기서 바이럴이 되어서 막 얘기하는 것들은 많아지는 거죠. 막 이렇게 입시 제도가 변하면. 하지만 대학에서 뽑고 싶은 사람은 결국은 기준은 똑같아요. 누가 얼마나 더 오래 참고 끈기 있게 필요한 공부를 해냈는가. 그 공부 과정에서 그 사람이 얼마나 성숙했고 얼마나 깊이가 생겼는가. 또한 이 과목과 저 과목, 어떤 공부와 이 순간의 다른 공부와 자기 인생의 무언가가 어떻게 연결이 되고 통합이 되는가. 그게 바로 총체적인 사고죠. 또 깊이 있는 생각이 심층적인 사고고요. 근데 그 심층성과 폭넓음, 이거는 그 사람이 고민한 그 뜨거운 용광로 같은 그 고민의 결과로 생긴 거지 억지로 하는 척을 하게 만들어줄 수는 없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결국은 대학에서도 누가 얼마나 그렇게 성실한 공부를 했는가를 보고 싶다는 거예요.
전략에 심취하지 마시고 매일 하루하루 할 수 있는 작은 도전에 좀 집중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얼마 전에 저의 되게 애제자인 학생이 새로운 도전을 하겠다고 왔는데 정말 온 마음으로 응원해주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그 친구를 보면서 저도 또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어서 또 힘을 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결국은 매일매일 할 수 있는 작은 도전에 진심으로 도전하기. 예를 들어서 오늘은 문제집을 어디까지 풀겠다. 예를 들어 저 같으면 오늘은 원고를 단 한 쪽이라도 수정하겠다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내가 할 수 있는 오늘 하루를 잡는 거, 그게 훨씬 전략보다 중요합니다.